안녕하세요. 오늘은 피아노 타일 할 거예요. 잘한 적은 아니지만 제가 피아노 끝까지 다 깼었거든요. 와, 그런데 지금 옛날에 뭘, 뭘로만 깼는지 알아요? 음악 딱 몇 개로만 깼어요. 카, 그 중에 제일 카논만 한 게 생각나. 카논 진짜 많이 했거든요. 한 백 번 넘게 했어요. 이것도 카논이고 최고 점수는 천팔십육. 시작하겠습니다. 아, 맞다. 그거 제가 이거 플레이하는 동안 말이 없을 수도 있어요. 음악 잘 감상하시고. 끝없는 타일. 선물 같은 거 안, 안 받을게요. 제가 옛날에 카논을 많이 했, 했지만 그 뭐냐 그 별 세 개 이상 간 적이 없어요. 아니, 음악 전체가 세 개를 넘은 적이 없어요. 다 거의 왕관 두 개에서 다 끝나버렸고. 어, 힘들어. 어, 선물장. 어! 아, 몰라. 할 거야, 씨. 계속해. 됐어요. 오, 이별. 아, 이, 이왕관. 잘못 말했네. 한 천이백쯤이면 삼왕관 가려나?
어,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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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케이, 신기록 돌파. 오, 손 푸니까 잘 되네. 뭐, 느려졌다, 아싸. 어, 사망관. 뭐임? 사망관 더 있어? 잠깐만, 이거 좀 느려지지 않았어요? 렉인가? 뭐지? 왜 느려졌지? 렉은 안 걸렸는데 저 별이랑 물방울 움직이는 거 보니까 원래 느려지는 건가? 어, 점점 빨라지는. 뭐지? 이거 무슨 상황이지? 좀 느리다. 왕관 다음에 뭐가 기다릴까? 뭘까요? 어, 뭐야? 없나 보네요. 그냥 아웃될게요. 이거 뭐지? 신기하네. 와우. 어, 막기. 수집은 뭐야? 그러면 이거 할게요. 요즘 유행인 거. 이거. 일단 선전 보고 올게요. 선전 스킵 갑니다. 이거 사만관을 달성하면 음악 언락. 한 이 정도면 사만관 달성할 수 있나? 카논 완성하면? 사만관 완성했으면 되지 않을까? 이 노래 아시죠? 다들 들어보셨을 것 같아, 어디선가는. 아, 나도 유명한 유튜버가 되고 싶은데. 그냥 한 가지만 전문적으로. 아, 몰라. 그냥 여러 게임 다 할래. 그쵸? 여러 개 낫겠죠?
아, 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는 저의 생명줄이 되어줍니다. 빨리 누르시고 오십시오. 일 초도 안 걸려요. 그리고 구독자 백 명 되면 얼굴 공개합니다. 얼굴 공개 시켜놓고 그 구독자 확 떨어지지 않으면은 저 그, 그, 해버릴 거예요. 안다! 무료 다이아 받을게요. 다시 시작합니다. 아까 사만관 달성 못했거든요. 제가 이 화면 녹화 <coughs> 시작된 줄 알고 그냥 계속 얘기하면서 하고 있었어. 이번 판 실수하지 않도록 집중으로 갑니다. 오케이. 이 방법 아시죠? 일시중지 방법. 막, 그, 막 어려워가지고 죽을 뻔하면 일시중지로 넘어가가지고 딸칵. <laughs> 이 노래 기신 거 알죠? 엄청. 이거 엄청 길잖아요. 이거 천사백까지 갔는데 못 깼다니까. 끝없는 다 나왔다. 오왕관. 아이고, 또 실수했다. 아, 레벨업. 두 시간. 아이고. 뭐지 이거는? 아, 몰라! 뭐야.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좋아요 누르라고 했는데 안 눌렀지. 빨리 눌러. 아!